오늘 잠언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가정의 화목과 평안이 얼마나 소중한 가치인가 하는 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예배 때 이뿐만이 아니라 평소에도 묵상을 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깨닫고 우리의 가정 형편에, 가정 상황에 적용해 가지고 실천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6절과 17절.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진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그러니까 17절의 밑바탕이 되는 것은 16절입니다. 그럼 17절은 무엇입니까? 일상적으로 먹는 채소 음식이 있고 또 잔치 때 먹는 살찐 그런 그 고기 요리가 있는데, 고기 음식이 있는데, 이와 같은 것들을 먹고 나누는 관계 속에서 그 바탕이라고 하는 것은 16절이다. 그러니까 가산이 적다, 또 재산이 많다, 이런 차이인데 이거를 극명하게 대비하면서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러니까 좀 조금 부족하게 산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또 재산은 많아. 그런데 주님이 없어. 그래가지고 집안이 화목하지가 못해. 이런 거를 지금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17절에서 뭐라고 말을 하냐면, 아무리 호화롭게 산다 할지라도, 아무리 돈이 많다 할지라도 가족끼리 불화가 생기고 화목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관계에서 진짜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의 실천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받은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최소 단위의 교회, 가정에서부터 그게 실천이 되어야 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밖에 나가서 아무리 잘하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그걸 지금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인간관계에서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살찐 소 아무리 먹으면 무엇 것이냐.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 이런 거 있잖아요. 어쩌다가 고기 반찬 같은 거 많이 나오잖아, 이렇게. 그러면 형제간들이 많으면 막 서로 이렇게 눈치하잖아, 먹으려고 막. 그러니까 이 살찐 소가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다툼이야, 탐욕이야. 그렇기 때문에 가정의 화목과 평강이 있는 가정, 좀 부족한 듯 싶어도 그것이 더 훨씬 낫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인 가정, 이런 가정을 우리는 꿈꿔야 되고, 주님을 영접한 가정이라면 그것을 유지해 나가는 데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 거예요. 명색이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라고 고백을 했는데 실제 보면은 주인이 따로 있어. 다른 주인이 있어. 이래버리면 이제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18절부터 20절을 한번 봅시다. 제가 읽을게요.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 울타리 같으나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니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여기느니라. 아멘.
분노는 불화를 일으킵니다. 다툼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파괴적인 이제 결말을 맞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므로 화를 억제해야 주변을 배려해 주어야 하는 거예요. 가족끼리 만났을 때는 싫은 얘기하지 말고 장점 칭찬해주고 단점 꼬집어가지고 비판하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이러면 싸움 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본성이라고 한다면 참아야지. 할 말이 있어도 참고 좋은 얘기로 덕담해주고 그러면서 좋은 분위기 연출하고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남의 눈에 티만 보이고 자기 눈에 들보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보면 게으른 사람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19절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울타리 같으나. 이 집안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 있잖아요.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스스로 빨리 정리를 해줘야 돼. 스스로. 어떤 장애물을 극복하려는 의지가 없어. 늘 그냥 핑계거리만 있어. 그러면 가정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가시울타리에 갇힌 짐승 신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문제가 계속 쌓이는 거예요. 안 풀어지니까. 계속 쌓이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족끼리 서로 도와야 되겠지. 가족끼리 서로 도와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서로 애를 쓰는 가운데 그 문제가 해결이 되면 또 설사 해결이 안 된다고 안 되었다고 할지라도 그런 돕는 과정 속에서 은혜가 되기 때문에 화목과 평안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또 이게 도와서 해결해 준다고 그러면서 자꾸 잔소리하는 거야. 자꾸 잔소리하고 너 때문이야 원망하고 네가 왜 그랬어? 네가 이렇게 실수만 안 했으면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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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이제 더 큰 싸움이 되는 것이지. 도와주고도 욕망. 그러니까 우리가 모토로 갖는 게 있잖아. 줄 때는 확실하게 주자. 뒷말 없이. 근데 꼭 주고도 욕먹는 사람들이 있거든. 해주고도 욕먹는 사람이 있어. 이제 그래서는 안 되겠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요, 분명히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승리하는 가정, 백성이라면 하나님께 솔직하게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집안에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문제 가운데 놓여 있는데 우리가 화목과 평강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이거를 해결하여 주십시오. 지혜를 주십시오. 명철을 주십시오. 어떻게 적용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기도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잖아요. 그래서 안 되는 것 같은데 어느새 길이 뻥하니 뚫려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 그 길을 다 같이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 시간 문제일 뿐인 거예요. 그 과정 속에서 시간 문제인데 그 과정 속에서 분란이 일어나는 거야. 다툼이 일어나는 거야. 불화가 생기는 거야. 불평, 원망이 나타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거기까지 우리는 참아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장애가 사라지고 넓고 큰 길을 만나는 그때까지 참고 함께 손을 맞잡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20절에 가서 이런 얘기를 하잖아. 지혜로운 아들이라는 표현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그런 거예요. 지혜로운 자녀들, 지혜로운 가족의 구성원들은 하나님께 먼저 뜻을 묻고 찾고 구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서로 힘을 모으고 그러기 때문에 그 아비를 즐겁게 한다고 말하잖아요. 그 아비를, 부모님을 즐겁게 한단 말이에요. 재산이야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야. 그런데 아주 형제들이 우애가 좋아. 오손도손해 서로 막 모자라면 막 도와주려고 애를 써. 그러면 그걸 바라보는 부모는 얼마나 마음이 흡족하겠냐고. 근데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여기는 하는 거예요.
늙어버린 엄마 아빠가 뭘 알아요? 우리가 다 알아서 하지. 어쩌고저쩌고 막 하면서 부모 무시하고 형제간에 우애가 없고 막 이래. 그러면은 근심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이 안에 그냥 이 돌이 하나가 꽉 들어와 있는 것 같지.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아파. 열 손가락 찔러봐 안 아픈 손가락이 어디 있어. 자식은 다 똑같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래가지고 화병 걸려서 돌아가셔버려요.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미련함이라고 하는 것, 영적 무지가 있기 때문에 미련한 행동들이 나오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서 성령의 역사하심 속에 살아가면은 말씀이 깨우쳐지기 때문에 이게 미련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제5계명 부모 공경의 계명. 이 부모 공경의 계명이라고 하는 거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 안 지켜서야 되겠어요? 지킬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세 가지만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중심의 가정, 두 번째는 사랑이 가득한 가정, 세 번째는 서로 축복하는 가정. 이렇게 주제를 놓고 말씀을 나누는데요. 하나님 중심의 가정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가정의 주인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주인. 다른 게 하나님 자리에. 그러면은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화목과 평안이 깨질 수밖에 없어요. 문제라고 하는 것은 늘 있게 마련이고 위기는 항상 닥치게 마련이에요. 늘 좋을 수만은 없어요. 그러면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겨내지 못하고 서로 불평하고 원망하고 니 탓 내 탓 하면서 다투는 게 다반사예요. 특히나 이제 돈 문제가 결과가 돼버리면 네가 너 때문에 돈이 이렇게 없어졌니 어쨌니 까먹었니 어쨌니 해가면서 무슨 사업이라도 실패해가지고 그러고 나면은 완전히 형제끼리 원수가 돼버리는 거예요. 원수가. 그래서 진짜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서로 무슨 보증관계가 형성이 됐다 이러면은 이제 문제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섭리 아래 살아가는 신실한 가정 구성원들이라고 한다면은 어려움을 만나면 먼저 하나님의 뜻을 찾는 거야. 하나님의 뜻을 찾아요. 서로 반목하고 다투려고 하기보다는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이게 무슨 뜻이 있습니까? 우리가 왜 이와 같은 곤란을 겪게 되는 것입니까? 우리의 죄가 무엇입니까? 밝히 드러내 주옵소서. 해결할 것을 해결하고 넘어가겠나이다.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이 가정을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하나님 도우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성령님이여 도와주옵소서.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지배 아래 있는 사람은 내 탓을 하기 전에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하나님께 찾고 구하기 때문에 결국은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것이고, 잠시 주춤거리며 띠뚱띠뚱 거릴 수는 있겠지만은 화목과 평강을 이루어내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 24장 3절부터 4절을 보면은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해결의 실마리를 잡고 확 해결해. 그리고 명철이라는 것은 밝히 드러내어 사용하는 것이니까 적용할 줄도 알아. 그러니까는 다 집을 지어놓고 그 방에다 각종 인테리어를 하잖아. 그런 것처럼 이게 이제 답이 딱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이 견고하게 선다는 거예요. 가나안 정복전쟁 이후에 여호수아는 세겜에다가 지파들을 다 불러 모아두냐. 거기서 고별 설교를 하잖아. 거기서 언약을 한단 말이에요. 세겜 언약. 그 언약의 갱신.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맺었던 그 언약의 갱신이 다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세겜 언약이라고 하는데, 그때 물어보잖아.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너네들 여호와만 섬길 거야? 여기서 이 자리에서 빨리 얘기해. 그 마음에 안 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겠다 그러면 다른 건 믿어. 나는 그냥 하나님 붙들고 갈 테니까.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여호와만을 신앙하겠습니다라고 거기서 결단하고 고백하잖아요. 여호수아 24장 15절에 이래요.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그러니까 신앙의 결단이라고 하는 것은 늘 필요해요. 가정의 화목과 평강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신앙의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으로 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갖고 살아가는 가정은 성공하는 가정이에요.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지시하는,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그런 가정의 유형이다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사랑이 가득한 가정. 근데 이제 뉴스 같은 거 보면은 이기적이고 탐욕스러운 사랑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잖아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데 우리는 그걸 사랑이라고 안 하고 집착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어쨌든 그 사람의 주장은 뭐 이거야. 뭐라고 하냐면 사랑했기 때문에 죽여버렸다는 거예요. 사랑했기 때문에 두드려 팼다는 거야. 이거는 아니잖아. 이건 사랑이 아니잖아요. 그건 그의 과도한 집착, 욕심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이죠. 진짜 사랑이라고 한다면은 건전하고 생산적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사랑에 근거한 사랑의 실천이기 때문에 아가페 기반 위에 실천이 되어야 해요. 그런데 우리가 아가페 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요? 없잖아. 다만 우리는 흉내를 내는 거예요. 근데 흉내를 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께 찾고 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면서 간구하고 기도해야 그나마 흉내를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은 그 사랑에 대해서 쭉 정의가 나오잖아요. 근데 뭐야? 한마디로 말하면 희생하는 거예요. 그게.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게 사랑이 아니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있다 할지라도 참아내면서 희생하고 배려하고 섬기는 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딱 거기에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13장 13절 마지막 절에 이렇게 말하자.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사랑 없는 믿음이 있을 수 있어요? 안 되는 거지. 사랑이 바탕이 된 소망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 예? 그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한일서 4장 7절부터 8절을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사랑이 없다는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이 없다는 얘기요. 맹숭맹숭하고 심지어는 완악한 모습까지 보이잖아. 표독스럽고 아니 파괴적이고.
막 이런 불평, 불만, 막 증오하고 시기하고 이런 모습들까지 있어. 그런데 교회 안에 앉아 있어. 그럼 이 사람은 결과적으로는 그 열매를 봤을 때 그 순간까지는 적어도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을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이 나와야지. 근데 사랑을 먹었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고 사는데 증오가 나와요. 원망, 불평, 시기, 질투가 나와요. 분노가 터집니다. 다투고 상해요, 서로가. 이러면은 그거는 그리스도인 가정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희생하고 섬기고 배려하고 실천하면 평화로운 가정이 될 수 있고 화목한 가정이 되고요. 그리고 반드시 성공하는 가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니까. 그게 잘 안 되면 그건 성경이 잘못된 것이지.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서로 축복하는 가정이 되어야 돼요. 서로 서로 축복하면서 기도하는 가족 구성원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가족끼리 시간이 돼가지고 서로 모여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서로 엄마가 아빠를 위해서, 딸을 위해서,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딸과 아들은 또 엄마와 아빠를 위해서 서로 기도하고 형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런 모습을 한번 상상을 해봐. 통성기도로 막 그 자리에서 막 그런다고 생각해봐봐. 분위기를. 얼마나 은혜로운가, 얼마나 감격스러운 모습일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혼자 있을 때라도, 혼자 있을 때에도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런 모습들 정말 은혜가 넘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가정들이 과연 얼마나 될 것이냐 라고 하는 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가족끼리 단점보다는 장점을 말해주고, 그리고 돕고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말아야 돼. 진짜 부자는 재물이 얼마나 있느냐가 부자가 아니에요. 화목과 평안이 가득한 가정이라야 진짜 부자 가정이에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20장 12절의 말씀이잖아요. 제5계명은 자식이 부모를 공경하라, 요것만 있다고 생각하면 오산이에요. 이 계명 속에는 부모와 자식이 서로 간에 책임과 의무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계명이에요. 부모가 자식에게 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어요. 자식이 부모에게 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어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하는 이 계명 속에다 담아놓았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부모와 자식이 하나님의 질서 아래에서 서로 존중하고 아끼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서로 아끼며 축복하는 가정, 복을 빌어주는 그런 가족 구성원들이 있는데 그 가정이 잘못될 리가 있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시편 128편 3절부터 4절은 이렇게 말해요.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아멘. 한 식탁에 둘러앉아 밥을 먹어. 멋진 그림 아니에요? 지금 이 시대는 그런 게 깨져가고 있잖아요. 가족끼리 그런 자리에 앉아서 서로 오손도손 대화도 하고 이러면서 소통이 이루어지고, 가족끼리 진정 너그러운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너그러움이 있어야 돼. 그리고 가족 간에 서로 아까워하지 말아야 돼. 내 것을 주는 것을 아까워해서는 안 돼. 자기 형편껏 하는 거야. 물론 따져보고 해야 되겠지. 그렇지만은 인색해서는 안 된다는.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인색해서는 안 됩니다. 머릿속으로 인색하게 계산을 하는 그 순간에 마귀에게 틈을 주는 거예요. 마귀가 그 틈을 타고 돌아버린다고. 그러면서 자꾸 더 인색한 생각이 들어요. 내가 손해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재물에 인색해서도 안 되고요. 또 마음 씀씀이에도 인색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입으로는 축복했어요. 속으로는 인색하게 계산을 하고 앉아있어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가족끼리는요, 일반 관계에 있어서보다도 상처를 더 쉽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엄마이기 때문에 더 서운하고, 남편이기 때문에 더 서운하고, 아버지이기 때문에 더 서운하고, 딸내미이기 때문에, 아들이기 때문에 더 서운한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한 번 더 접어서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기왕에 줄 거면 듬뿍 줘버리고, 좀 속에 있는 말을 하고 싶지만 이것이 남들에게는 뭐 그런 말해도 상처가 안 될 수도 있지만 부모 자식 간에는 그 말이 상처가 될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가능하면 좋은 얘기 해주고 축복해주고. 자식이 소유는 아니잖아요. 옛날에는 자식을 소유물처럼 여겼지만 똑같은 동일한 인격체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결론을 내려보면은 우리 마음이 어디를 향해 있는가가 중요해요. 우리 마음이. 그러니까 마음에 품은 것은 행위로 드러나게 돼 있잖아요. 품고 있는 생각이 행동으로 드러나잖아요. 하나님을 품고 사느냐, 돈이나 기타 다른 것을 최고라고 여기고 살아가느냐 하는 것은 달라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이 주인이냐, 다른 게 주인이냐, 이런 차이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런 말도 있잖아. 재물이라고 하는 거는 쫓아가면 달아난다. 내가 엊그저께도 사석에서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 있지. 재물이 나를 쫓아오게 만들어야지 내가 쫓아가면은 재물은 자꾸 더 빨리 도망간다. 내가 합당하게 하나님께 쓰임받을 때를 대비하여 내 실력을 갖추고 업그레이드 시키는 준비를 해놓고 환경을 만들어주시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필요하다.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아야 되겠죠. 가족 모두 우리 주님의 품 안에 머물러야 할 것입니다. 겸손해지고 근심이 사라지고 즐거움이 생겨날 것입니다. 좀 부족하다 할지라도 서로 장점을 바라보면서 사랑하고 행복을 나눠야 한다. 주 안에서 진정한 부자가 되어야 돼요. 주님 밖에서 부자가 되면 집안이 불난다는 거예요. 불난나요. 그것 때문에 싸움 나는 거예요. 재산 때문에. 우리 주님의 질서 아래 인색하지 않게 섬기는 가족. 온 마음을 주님께 드려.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셔. 그러면 가족들도 행복한 거예요. 예? 그러므로 오늘 말씀 마지막으로 적용해 봅시다. 하나님 중심의 가정을 이룹시다 라고 하는 거. 사랑이 차고 넘치는 가정을 세우고 실천하자고 하는 거. 서로 축복하는 가정을 이루고 섬기자 하는 이 세 가지 키워드를 잊지 말고 실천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화목과 평안 있는 가정이라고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축복합니다.